진상조사단에 들어온 제보에 의하면 당시 박종준 경호처장으로부터 몸싸움에서 밀릴 경우 공포탄을 쏘고 안 되면 실탄도 발포하라 라는 명령이 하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호처의 당시 극렬한 저항은 윤석열과 김용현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일부 충성파 간부들이 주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박종준 경호처장을 필두로 현장에 있었던 김성훈 차장과 이광호 경호본부장이 광적으로 직원들을 압박하고 독려했다는 것입니다.
경호처는 어제부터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대비해서 관저에 철조망을 설치하고 완전 무장한 대테러팀을 투입할 계획을 세우는 등 극렬 저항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정황이 알려졌습니다. 경호처는 공수처의 영장 집행과 집행에 군과 경찰 인력을 활용하지 못하게 되자 매일 전 직원을 소집하고 있으며 향후 영장 집행 시 이 전 직원들을 인간 방패로 활용해서 저항하겠다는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경호처는 영장 집행을 저지하기 위해서 살수차, 살수차 확보를 추진하였지만 경찰이 현재까지는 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현재 경호처를 지원하는 군과 경찰 인력은 대부분 현장에서 철수해서 근접거리에 잔류하고 있지만 소속 직원들과 아직 파견 복귀 명령이 나지 않은 소수의 군병력은 현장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상부의 무리한 지시에 대부분 동의하지 않고 있으나 절대 충성을 강조하는 경호처의 특성상 거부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따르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또한 경호처 직원들은 지난 삼 일 공수처의 영장 집행에 저항하는 과정에서 자신들의 영상이 촬영되자 향후 사법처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데 부담을 갖고 전전긍긍해 하고 있습니다.